하나님의 말씀을들리게하라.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강해 영적 기근을 회복하라. 불황이 닥쳤을 때 회복해야 하는 것. 오늘 이야기에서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전 구 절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바벨론 땅 우르에서 불러내시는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으로 큰 민족을 이루시고 아브라함의 이름을 위대하게 하시고 아브라함이 축복이 되게 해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믿고 고향 땅을 떠나서 알지 못하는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오 절에 보면 마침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다시 만납니다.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사 이르시되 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그곳에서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곳의 서쪽은 베델이고 동쪽은 아이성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 표현은 일부러 강조해서 넣은 표현인데 나중에 이 장소가 다시 한번 나타나기 때문에 미리 한번 알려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처음 왔던 이 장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할 때에도 초반에 나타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으로 받은 이곳이 하나님을 만난 이곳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겠다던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민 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기근이 온 것입니다. 이 구절에서는 기근이라는 단어를 두 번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기근도 그냥 기근이 아니라 심한 기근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애굽, 즉 이집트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로서는 정말 이해하기 힘든 일이 이집트로 가는 길에서 발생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아내 사래에게 당신은 내 아내라고 하지 말고 누이라고 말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아름다운 여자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죽이고 사래를 빼앗아 갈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더 치사해 보이는 아브라함의 말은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그러니까 내가 안전하고 내 목숨을 보존하기 위해서 당신이 내 누이처럼 거짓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자신의 목숨을 지키겠다고 아내에게 거짓말을 강조하는 것이죠. 말도 안 되는 치졸한 행동이고 우리의 가치관으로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행동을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살던 당시에는 아브라함을 죽이고 그의 재산과 그의 아내를 빼앗아 갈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었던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자신의 목숨을 위해서 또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그 아내를 안전치 못하게 하는 행동을 했다는 것이죠. 역시 아브라함의 걱정대로 이집트의 사람들이 사래를 보고 칭찬을 했습니다. 사래의 미모가 굉장히 예뻤던 것 같습니다. 십오 절을 보면 파라오의 고위 관직들이 사래의 미모를 칭찬하고 왕국에까지 초대를 합니다. 사래의 미모로 인하여 아브라함은 파라오에게 극진한 대접까지 받게 됩니다. 십육 절을 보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남녀 종들과 함께 가축까지 많은 재산을 얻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죠. 그런데 이 일로 인해서 이집트에 큰 일이 벌어집니다. 파라오와 파라오의 집에 큰 재앙이 내린 것이죠. 파라오는 화가 났습니다. 어쩌면 당황스러웠을지도 모릅니다. 왜 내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나를 이렇게 곤란하게 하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데려가라. 이렇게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내어주고 이십 절 후반에 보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이렇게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이 이야기를 읽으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아브라함이 정말 남자답지 못하고 남편답지 못한 치졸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성경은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어떤 설교를 들어보면 아브라함이 원래 이런 사람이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보호하셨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또 다른 설교에서는 비록 아브라함이 거짓말을 했지만, 비록 치졸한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축복하셨다. 이렇게 하는 해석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뭐 틀린 해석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성경이 보여주고 의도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이러한 인간적인 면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당시 청중들의 이야기라는 것을 강조해 주는 것입니다. 또 이 이야기를 읽고 있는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당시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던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노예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 이야기의 초점은 언약의 위기를 기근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절에 기근이라는 단어를 두 번이나 반복하고 두 번째는 기근이 심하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위협을 받고 마치 하나님의 언약이 유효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깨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기근이라는 위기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말씀을 하려고 이 이야기가 우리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바로 이 이야기는 노예 생활을 하고 나왔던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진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할 것인가, 바로 그 이야기를 해주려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갔지만 기근을 피해서 이집트로 왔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 이야기를 듣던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과 아주 똑같은 상황입니다. 기근을 피해서 이집트로 왔던 그 후손들이 바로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노예들이었죠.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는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시겠다라는 약속이 나타납니다. 많은 자손을 주겠다는 약속도 하셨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들을 축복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해 주시겠다라는 약속까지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가자마자 큰 기근이 들었습니다. 위기에 빠진 것이죠. 특별히 영적인 위기입니다. 기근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깨어지는 것 같은 그런 위기에 처한 것이죠. 위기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내를 빼앗길 뻔합니다. 아브라함이 큰 자손은 고사하고 아들 하나 없었습니다. 이대로 이집트에서 파라오에게 아내를 빼앗긴다면 하나님의 언약은 완전히 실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엄청난 위기가 찾아온 것이죠. 이러한 위기 속에 아브라함은 완전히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완전히 끝난 것처럼 위기에 처해졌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삶 속에 직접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지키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비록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고 눈에 보이는 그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홀로 언약을 지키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못하고 이집트로 내려갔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은 끝까지 언약을 지키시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의 왕 파라오와 파라오의 집안에 저주를 내리십니다. 출애굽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파라오와 파라오의 집안에 저주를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세상 전 세계 인류의 역사에도 노예가 그들의 힘으로 해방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노예들이 주인에게 이제 우리는 노예 생활을 끝내려고 합니다. 이제 나라를 세워서 독립하겠다. 이렇게 말했던 역사는, 그리고 성공했던 역사는 이 세상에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 역사의 새로운 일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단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었던 그 역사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도 많은 재물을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이집트에서 많은 재물을 가지고 나왔듯이 아브라함의 후손들도 비록 노예들이었지만 그들이 많은 재물을 가지고 이집트에서 탈출하게 된 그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집트에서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왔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약속의 땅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희망의 메시지이고 믿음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기서는 자세히 다루지 않겠지만 창세기 십이 장에 나오는 단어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창세기 사십육 장 이후에 나오는 요셉의 이야기와 평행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에 나타난 단어들과 상황이 정교하게 맞아떨어집니다. 의도적으로 같은 단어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는 아브라함을 위기에서 인도해서 다시 약속의 땅으로 옮기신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처럼 이제 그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 이야기가 하나님의 역사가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신다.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에게도 지키셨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그 언약을 지키실 것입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지키셨고 요셉에게 지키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언약 백성인 우리들에게도 신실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실 것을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위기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경제학자들은 이천이십일 년 후반이나 이천이십이 년에 큰 경제적 위기가 있을 것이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기근이 올 것이다, 이렇게 경고합니다. 인플레이션이라는 고물가의 시대가 올 수 있다고 말합니다. 금리가 인상되어서 부채가 늘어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많은 국가의 재정과 경제에 위기가 올 수 있다고 여기저기에서 많은 경제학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경제적 기근이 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야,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걸까요? 그것이 믿음일까요? 우리는 성경에서 그 해답을 찾아야 합니다. 경제적 기근이 닥친다고 믿음에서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분의 약속을 지키십니다. 요셉은 칠 년의 기근을 칠 년 동안 준비했습니다. 앞으로의 경제적 기근이 온다면 부채의 위기가 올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크레딧 카드, 융자 등 우리의 빚이 엄청난 부담이 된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기근을 준비한 것처럼 우리는 부채를 최대한 정리해야 합니다. 크레딧 카드 빚을 줄이고 payment, 융자를 줄여야 합니다. 이것을 줄이지 못하면 최대한 현금을 확보하고 위기에 대처해야 합니다. 이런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 부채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도와주세요. 경제적 기근이 왔습니다. 돈을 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준비하지 않은 종은 선한 청지기가 아닙니다. 준비하고 최선을 다한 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또 영적인 기근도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영적으로 충만하게 살 수는 없습니다. 수련회나 부흥회 또는 특별한 과정이나 집회를 통해서 큰 은혜를 받아 영적으로 풍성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은혜 충만으로는 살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처럼 기근을 피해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영적으로 떨어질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내가 가진 모든 것과 목숨까지도 빼앗길 것 같은 영적인 rock bottom, 최악 끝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은혜 충만에 살 수는 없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기근에 우리는 대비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은 이런 영적인 기근을 이렇게 대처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런 영적인 기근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삼 절에서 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은 기근을 피해 갔던 이집트를 나와서 다시 그가 처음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그곳으로 갑니다. 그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약속의 땅에서 처음으로 예배드렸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던 그곳, 처음으로 제단을 쌓았던 그곳으로 아브라함은 돌아갔습니다. 영적 기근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첫사랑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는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기 때문에 실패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팔 절과 십삼 장 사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영적 기근을 해결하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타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신 것입니다. 제단을 쌓는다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외적인 믿음의 행위도 중요합니다. 빠질 수 없습니다. 이 행위 위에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서로 이름을 부르는 사이라는 것입니다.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관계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 이름을 아시고 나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인격적인 관계를 한마디로 표현한 구절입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대화하는 그런 관계가 지속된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기근은 부채를 줄이고 현금을 모아서 극복하면 됩니다. 영적인 기근은 내 삶과 행위를 함께 드려지는 제단과 하나님을 날마다 알아가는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관계가 좀 추상적이십니까?
좀 어렵습니까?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과 연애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데이트하라는 것입니다. 연애하고 데이트할 때 우리는 상대가 좋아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상대가 말하는 것에 귀를 기울입니다. 상대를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자발적으로 내가 좋아서 이렇게 노력을 합니다. 사랑하는 관계는 뭐 해줘, 뭐 사줘, 뭘 줘, 난 이게 필요해, 이런 요구사항만 늘어놓지 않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매일 하나님을 알아가십시오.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귀 기울여 보십시오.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인격적인 관계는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처럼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서 영적인 기근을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도움이 되셨습니까? 질문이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게 큰 격려가 됩니다. 또 이 영상이나 제 다른 영상들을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많은 성도들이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가질 수 있도록 열심히 성경 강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역에 동참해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